안녕하세요. 스마트 공장을 위한 추진 방법론 PASE에 대하여 간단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PASE는 손바닥 위 스마트 공장이라고 하는 저의 저서에 등장하는 수많은 스마트 공장의 성공 사례를 분석하는 과정을 통해서 그 절차와 응용 방법이 발전되어 왔습니다. 한마디로 PASE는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쉬운 방법론과 도구입니다. PASE는 네 가지 절차로서 스마트 공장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지속하고 유지하는 절차를 제공합니다. 준비, 분석, 해결, 실행으로 요약되는 네 가지 절차를 통해서 스마트 공장을 현실적으로 현장에서 차근차근 준비하고 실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절차, 도구이며 방법론입니다. PASE의 준비 단계는 스마트 공장의 전략적 또는 전술적 추진 이유와 배경을 찾고 가시화하는 과정입니다. 성공한 스마트 공장 사례들은 항상 명확한 추진 배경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왜 스마트 공장을 추진하는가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분석 단계는 준비 단계의 배경을 가지고 무엇을 추진할까 찾는 단계입니다. 린 제조 기법이나 수준진단법, DCS법을 사용하는데요. 문제와 이슈를 찾는 단계입니다. 문제 해결 단계는 앞 단계에서 찾은 문제와 이슈의 해결 방안을 찾는 활동 단계입니다. 벤치마킹, 브레인스토밍, 내비게이션법 등이 활용됩니다. 실행 단계는 실제 투자와 활동을 하기 전에 요건 정의를 정리하고 요구 조건을 만드는 단계이며 예상 성과를 정리하는 단계입니다. 이런 네 가지 활동을 위해 다양한 도구와 방법들이 응용되는데요. 선순환 구조도, 트렌드 분석 등 15개의 다양한 도구가 응용되어서 필요한 분석과 문제점 도출, 해결 방안 찾기 등에 이용되게 됩니다. 한마디로 PASE는 스마트 공장을 추진하면서 꼭 고려해야 할 사항을 추진기업 또 공급기업이 확인하고 고려하면서 스마트 공장을 잘 준비할 수 있도록 하는 절차와 방법론을 제공합니다. 핵심은 중소, 중견기업의 내부 직원들이 이를 배우고 활용해서 스마트 공장 프로젝트를 스스로 잘 추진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목표입니다. 감사합니다.